오늘은 수험생이 먹으면 좋은 영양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시는 수험생분들은 뇌를 극단적으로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뇌는 크기에 비해서 상당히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에너지원으로 주로 포도당을 사용합니다. 포도당은 해당 과정과 티씨에이 회로를 통해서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만약 에너지 공급 과정이 둔해진다면 당연하게도 두뇌 활동에 악영향을 줍니다. 둔해진 뇌는 피로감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뇌는 해당 과정과 티씨에이 사이클을 통해서 에너지를 생산하는데 그중 티씨에이 사이클의 중요한 물질이 바로 비타민 비원입니다. 비타민 비원은 티아민이라고 부릅니다. 요즘 우리가 먹는 약국용 비타민에는 활성화된 비타민이 들어가는데 비타민 비원은 활성형이 세 개가 있고 이 중에서 푸르설티아민이라는 형태가 뇌로 가장 잘 이동합니다. 아로나민 골드가 푸르설티아민 오십 밀리그램이 들어있는 제품으로 유명하지만 다만 가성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회사인 일동제약에서 나오는 엑세라민 엑소라는 제품을 많이 추천드립니다. 엑세라민은 백 밀리그램의 푸르설티아민에 다른 비타민들도 백 밀리그램씩 넉넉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푸르설티아민은 티씨에이 사이클이 원활하게 돌아가게 해서 뇌가 에너지를 마구 생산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해서 머리가 갑자기 하얘지는 현상을 조금이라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아 바이톤입니다. 조아 바이톤은 홍삼과 옥타코사놀을 함유해서 기억력 개선과 지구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공부가 엉덩이 싸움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체력을 요구합니다. 체력이 많다면 조금 더 많이 공부할 수 있고 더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체력과 지구력이 올라간다면 당연히 공부에 긍정적입니다. 옥타코사놀은 식약처에서도 지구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철새들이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하는데 철새들의 지구력에도 도움을 주는 성분이며 우리 몸의 글리코겐 축적을 돕고 피로물질인 젖산을 제거해주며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도 완화시켜주기 때문에 체력을 늘려줌과 동시에 컨디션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조아 바이톤으로 먹으면 좋겠지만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인터넷에서도 따로 구매가 가능한 성분이기 때문에 옥타코사놀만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이허브에서 폴리코사놀로 드셔도 됩니다. 옥타코사놀과 쏘팔메토가 같이 들어간 제품들도 많이 판매되는데 이는 남성의 정력제와 같은 성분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옥타코사놀이 정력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남성 영양제로 많이 판매됩니다. 나중에 정력제 편에서 옥타코사놀을 설명드리겠지만 정력과 지구력이 당연히 연관되기 때문에 남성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습니다. 세 번째는 홍경천 추출물입니다. 홍경천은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수험생들은 끊임없는 불안감에 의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스트레스로 인해 지쳐 쓰러지지 않게 조금이라도 도와줍니다. 아이허브에서 로디올라라는 꽃의 이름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손쉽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수험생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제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틈틈이 줄넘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좋지만 그게 여의치 않다면 체력과 집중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제들을 알아가셔서 조금이라도 수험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홍삼만 드시지 마시고 이런 제품들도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